야,
아, 아, 아. 야, 존나 무섭다, 존나 무섭다.
말하지 마, 씨발. 야, 이거 라이트 키면 귀신 쫓아온다.
쫓아온다고?
라이트 어떻게, 라이트 어떻게, 라이트 어떻게 켜는데?
여기 여기 라이트.
들려, 들려, 우리 같이, 같이, 같이 다녀, 같이 다녀, 같이 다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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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다녀.
야, 이거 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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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마. 내 말 들리? 야, 내 말 들리냐?
들려, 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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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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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다 죽었는데? 야, 이거 맞아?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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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나, 야, 나. 조용히, 조용히.
말하지 마. 불 꺼, 불 꺼, 불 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우리 지금 뭐 하는 거야? 목적이 뭐야?
안녕하세요.
야, 씨발, 나지 말라고! 쟤 혼자 살아남아야 돼.
들려, 이 새끼, 들려, 들려. 닥쳐, 닥쳐.
아, 너 들려? 내 목소리?
내려가야겠다.
그 밑에 층의 화장실. 야, heal pack 먹었냐, 상원아? 오케이, 끄덕끄덕.
안 들리나 봐.
말하지. 아니야, 들려, 들려. 끄덕끄덕 하고 있잖아. 끄덕끄덕 한번 해봐. 어, <laughs> 다시 한번 끄덕끄덕.
조용, 조용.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야, 키 있다, 키 있다, 키 있다, 키.
타이어에도 뭐 하는 건가 봐. 야, 자동차 키 나한테 있고 이전키 나한테 있음.
야, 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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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다 주라고.
야, 버려, 야, 아, 버려, 버려.
어떻게 버려, 어떻게 버려.
키, 키.
야, 이 층 올라가자. 야, 뛰지마, 뛰지마. 아, 이 새끼 모가지가 왜 이러냐.
야, 잠깐만.
어? <laughs> 씨발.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이 새끼 누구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야! 그지?
체크 체크 체크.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가자고 가라고.
야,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아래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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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었어, 아니었어. 이게 아니었어. 아니었어.
오냐?
사랑해요.
야, 나 죽어 나 죽어.
제가 제가
야, 계속 쫓아, 계속 쫓아온다고, 계속 쫓아온다고, 씨발 저 새끼. 야, 계속 쫓아와, 씨발.
여기 여기 뭐 부수는 거 있어.
부쉈다.
야 누가 여기다 키 버려놨어 이씨.
야, 야, 비, 야, 비상도 사고나, 사고나.
비상도어 키 찾았어.
야 그거 끼야 열자 그거. 야 근데 지하 있던데 그거.
오, 뭐야? 뭐야 여기?
야, 우클릭 해봐.
아 여기 사다리 여기 사다리 아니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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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이거. 야, 이건 그냥 우리 그냥 탈출돼.
야, 어떻게 가? 어떻게?
나가는 거야. 뭐야?
이 꾹 눌러.
아니 뭐야 이거.
야, 어, 나왔는데?
뭐야, 니네 다 탈출했어? 뭐야, 여기 어디야?
사막 사막 사막.
여기 어디야?
이제 착지 어떻게 했으면 저게 안 되지.
<laughs>
미친놈이네 이거.
와, 씨, 야, 근데 이게 너무.